줘봐 구독. 줘봐. 구독 줘봐 눌러줘요. 응?
목소리는 잘 들리나요, 여러분? 근데 무반주도 엄청난 감동이 있다는 걸 제가 꼭 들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, 넷. 요즘 너 말야 참 고민이 많아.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나 봐. 언제나 함께하던 너의 노래가 이제 들리지가 않아. 사실 넌 말야 참 웃음이 많아. 누가 걱정하기 전에 툭툭 털고 일어나. 해맑은 미소로 날 반겨줄 거잖아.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그 길, 그 길에 서 있네. 여기까지.